안녕하세요. 오늘은 생리 전에 가볍게 몸 풀기 좋은 이십 분 요가 시퀀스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다 같이 매트 긴 방향 쪽으로 다리 쭉 펴고 앉아볼게요. 어, 아직 다리가 좀 타이트하신 분들은 다리 사이 간격도 좀 넓혀보시고 너무 무리해서 다리 바닥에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제 발날 외측 잡고 천천히 상체 숙여봅니다. 이 자세가 좀 편안하시면 다리 사이 간격도 모으고 오금도 바닥에 쫙 누르면서 발날 외측 잡고 다시 내려가 볼게요. 이마는 정강이와 맞닿게 오금 뜨지 않게 최대한 바닥으로 눌러볼게요. 상체는 앞으로 쭉 늘어난다는 느낌. 고개 들고 올라옵니다. 이제 편안하게 수카사나로 앉아볼게요. 손등 무릎 위, 눈 감고 유지해봅니다. 척추는 위로 바르게 펴주세요. 눈 감은 상태에서 시선은 코끝. 좀만 더 유지해볼게요. 이제 양손 깍지 끼고 등을 살짝 말면서 깍지 낀 손바닥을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그러면서 손바닥 천장까지 밀어봅니다. 파르바타아사나. 날개 쭉지는 뒤로 아래로 내려보시고 깍지 풀리지 않게 손가락 힘도 단단하게 주시고요. 턱끝은 살짝만 가슴 쪽으로 최대한 상체를 늘려봅니다. 이제 손바닥 머리 뒤로 가져오면서 고개 살짝만 숙이면서 천천히 발 풀어줄게요. 손등 무릎 위. 이제 반대로 어색한 깍지 끼고 손바닥 앞으로 쭉 밀어봅니다. 손바닥 천장까지 위로 밀어볼게요. 눈 감고 유지, 손가락 사이 풀리지 않게 유의해 주시고요. 몸을 곧게 뻗어봐요.
다시 손바닥 머리 뒤 살짝만 고개 숙이면서 팔 풀어줍니다. 손등 무릎 위. 이제 무릎 굽히고 앉아볼게요. 두 다리 사이 간격은 골반 너비보다 좀 넓게, 그리고 양손을 엉덩이 뒤에 짚어봅니다. 손끝 방향은 엉덩이 쪽 향하게. 어깨 한번 뒤로 아래로 젖혀서 가슴을 쫙 펴보세요. 이제 무릎을 오른쪽 왼쪽 번갈아서 내리면서 골반을 살살 풀어줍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천천히 반복해주세요. 이제 손 위치를 엉덩이에서 한 뼘 정도 더 뒤로 이동시켜 주시고요. 엉덩이를 쭉 천장 위로 들어봅니다. 고개는 뒤로 떨궈봐요. 최대한 엉덩이가 꺼지지 않게 골반을 천장 위로 밀었다가 천천히 엉덩이 내려놓습니다. 다리 다시 펴고 앉아볼게요. 잠깐 손등 무릎 위에 올려놨다가 이제 편하게 수카아사나로 앉았다가 발목 교차하면서 만두키 기어가는 자세 tabletop 포즈에서 만납니다. 다리 사이 간격 살짝 벌려주시고 발치문 바닥에 개고양이 자세 하기 전에 팔 쭉 앞으로 뻗어서 가슴을 턱을 땅바닥으로 내려봅니다. 턱끝이 바닥에 닿는 게 너무 힘드시면 어, 이마가 바닥에 닿게 팔 위치는 조금만 더 앞으로 몸통 쪽으로 이동시켜서 이마 바닥에 닿게 좀 조정해 볼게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내에서 이 자세가 잘 되시면 무릎 사이 간격 좁히고 발등 바닥 향할 수 있게 가슴, 턱끝 땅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내려가 봅니다.
손바닥 짚고 올라오겠습니다. 다리 사이 간격 살짝 벌려주시고 고개 들면서 고양이 자세. 등 쭉 말면서 시선 허벅지, 다시 고개 들면서 고양이 자세, 다시 등 말았다가 턱끝 천장 쪽으로 들었다가 다시 한번 등 말았다가 이제 천천히 바닥에 엎드려 볼게요. 잠깐 쉬었다가 골반 사이 불균형 있으면 조정 약간 해주시고 우리 스핑크스 자세라고 하는 알다 부장가 아사나로 올라올게요. 팔꿈치, 손바닥 바닥에 어깨 말리지 않게 뒤로 한번 펴주시고 눈 감고 유지. 다리 사이 간격은 어, 육십 센티미터 정도. 견갑 사이에 힘을 인지를 하면서 유지를 해볼게요. 음, 상체 내려오면서 양손 포개서 손등 위에 이마 올려놓습니다. 마카라 아사나. 이제 발날 안쪽이 바닥에 닿게 다리를 좀 회전해 볼게요. 변형. 알다 부장가 아사나. 팔은 아까랑 동일하게 올라옵니다. 스핑크스 자세. 눈 감고 유지. 이때도 어깨 말리지 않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골반 앞쪽이 치골이 바닥에서 뜨지 않게 이 자세 괜찮으시면 팔 펴고 올라오겠습니다. 호흡이 안정이 되면 고개도 한번 뒤로 젖혀볼게요. 시선 제자리, 천천히 배, 가슴, 머리 순서로 내려옵니다. 아까랑 반대로 어색하게 손 포개서 손등 위에 이마, 다리도 원위치, 발등 바닥. 바닥 짚으면서 부장가아사나로 올라오겠습니다. 다리 사이 간격 조정해 주시고 천천히 가슴을 앞으로 밀면서 올라올게요. 발 쭉 펴주시고 날개뼈 뒤로 아래로 견갑 사이 앞으로 밀어보시고 요추부터 흉추까지 쭉 후굴각이 나올 수 있게 손바닥, 손가락은 지면을 꽉 눌러보시고 고개도 떨굽니다. 시선 정면, 배, 가슴, 이마 순으로 내려옵니다. 손 포개서 손등 위에 이마. 손바닥 바닥 짚고 올라오겠습니다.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아기 자세로 만나볼게요. 이마 매트 위. 이때 양 엄지발가락이 맞닿게 발 위치만 좀 조정해 보시고 무릎 사이 간격은 좀 넓게 해주세요.
턱끝도 한번 바닥에 닿게 해봤다가 바닥 짚고 올라옵니다. 무릎 꿇고 앉아보겠습니다. 이제 왼발목이 오른 발바닥 위에 올라갈 수 있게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내려서 앉아볼게요. 무릎 사이 간격은 골반 너비보다 약간 넓게 혹은 골반 너비 정도로 해주시고요. 이제 오른팔을 등 뒤로 크게 감아서 오른손으로 왼 허벅지 한번 잡아볼게요. 아니면 오른손등이 왼 허리에 맞닿을 수 있게 왼팔 앞으로 쭉 뻗고 오른 무릎 감싸 안아 봅니다. 시선은 정면, 몸을 왼쪽으로 숙여볼게요. 시선 바닥 한번 봤다가 정면, 시선 천장, 시선 제자리, 오른쪽 목 옆선, 옆구리, 골반 옆 라인까지 늘어나는 걸 느껴보시고 올라옵니다. 이제 반대로 오른 발목이 왼발바닥 위에 올라갈 수 있게 엉덩이를 왼쪽으로 내리면서 앉아볼게요. 무릎 사이 간격은 아까와 동일하게 왼팔 오른 등 뒤로 감아서 왼손으로 오른 허벅지 잡아봅니다. 혹은 왼손등이 오른쪽 허리와 맞닿을 수 있게 오른손은 앞으로 쭉 뻗어서 왼무릎 잡아보시고요. 시선 정면, 몸을 오른쪽으로 숙여봅니다. 몸이 앞이나 뒤로 빠지지 않게 유의하시고요.
시선 바닥 한번 봤다가 정면, 다시 시선 천장 쪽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시선 제자리. 이번엔 몸 왼쪽 라인 쭉 늘어나는 걸 느끼면서 올라옵니다. 바닥 짚고 무릎 꿇은 자세로 앉아볼게요. 발목 교차해서 다리 앞으로 빼줍니다. 수카아사나. 이제 양 발바닥 사이 붙여서 나비 자세라고 하죠. 바타코나아사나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너무 이 자세가 힘들면 그 골반이랑 발바닥 사이의 거리를 좀 넓혀주시고 발바닥 사이에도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갈 수 있게 여유 공간을 두고 이마 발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아니면 숙련자분들은 최대한 발바닥 다 붙이시고 골반 안쪽까지 발꿈치 끌어오시고요. 상체 내려갑니다. 양 무릎도 바닥에 한번 붙여보시고 상체에 올라올게요. 손등 무릎 위에 갸냐무드라고 잠깐만 유지해 볼게요. 다리 펴고 등 바닥에 대고 누워봅니다. 다리 편하게 벌리시고 팔도 대자로 뻗어볼게요. 눈 감고 사바아사나 잠시 유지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수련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